입다를 통한 그 서원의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입니다. 길르앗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생에게서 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가 바로 입다입니다. 자, 성장하면서 온갖 구박과 멸시를 받다가 마을에서 추방을 당하고 돕이라고 하는 곳에 쫓겨가 살게 되었습니다. 자, 입다의 경우 원망거리를 찾으려면 한두 가지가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주변의 잡류들이 몰려오고 또 황무지 같은 돕땅에 가서 살았어도 또 서자 같은 서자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고 쫓겨났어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 관리를 철저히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암몬 자손이 쳐들어왔을 때에 자기를 쫓아내었던 길르앗의 장로들이 와서 지도자가 되어달라라고 무릎을 꿇습니다. 입다는 여러 가지 고통을 창조적 고통으로 승화시켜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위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여기까지가 본문의 배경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입다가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암몬 자손과 전쟁을 치릅니다. 자, 첫째, 입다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했습니다. 29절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자, 사사기에는 유독 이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사사기 3장 10절에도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여호와의 영이 첫 번째 사사였던 옷니엘에게 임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사사기 5장 13절에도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여호와께서 바락을 위하여 내려오셨다라고 했습니다. 사사기 6장 34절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영적으로 가장 어두울 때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백성을 지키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기 전에는 너무나 평범했던 사람들이 성령님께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능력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약한 자가 강하여지고 미련한 자가 지혜로운 자가 되어지고 겁쟁이가 용맹스러운 장수로 변화되었습니다. 옷니엘에게, 기드온에게, 삼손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자 그들은 승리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사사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는 길은 성령님의 충만을 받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무능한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권세 있고 능력 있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시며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과 능력을 덧입고 착한 일을 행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착한 일을 행하신 것은 성령님의 능력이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 하려면 성령님의 능력을 덧입어야 됩니다. 에스겔 36장 26절에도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체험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3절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라. 제자들이 성령님을 받기 전에는 혀가 굳어져서 복음 전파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그 입으로 서로 높은 자리를 탐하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잡혀가실 때는 우리가 도무지 저 사람을 모르겠습니다 부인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임하시게 되자 그들의 혀가 달라졌습니다. 그들이 죽였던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담대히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하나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가장 먼저 우리에게 변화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말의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남을 욕하거나 비난하지 않습니다. 남을 해치는 말 하지 않습니다. 남의 상처 주는 말 하지 않습니다. 같은 말을 해도 위로의 말을 하고 격려의 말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말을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11절에도 보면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말로 하나님의 크크신 사역을 드러내는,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용기를 주는 말, 품어주는 말, 지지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여러분의 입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입다가 서원하며 나아갔습니다. 30절에서 31절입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지금 민족이 풍전등화의 위기입니다. 이 위기 속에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면 내 집 문에서 나온 사람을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섬찟한 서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서원의 올바른 정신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국가에 대한 맹세는 서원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도 서원이 될 수 없습니다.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약속하는 것, 그것을 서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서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이 큰 위기를 겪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위기를 극복해 주시면 내가 앞으로 이러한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러이러한 일을 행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을 위기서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목숨의 위협을 느꼈던 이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가다가 베델에 이르렀을 때에 조그마한 돌멩이 하나 베고 자고 잠을 청하다가 꿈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만나고 난 다음에 그가 일어나서 자기가 베고 잤던 그 돌멩이를 세우고 기름을 붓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기를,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여행에서 안전하게 하시고 아버지 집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하여 주신다면은 지금 만나는 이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신 그 재물의 10분의 1, 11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했습니다. 이 같은 경우를 우리는 위기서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곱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그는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위기를 극복해 주신다면 하나님께 이러이러한 일을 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위기서원 그렇게 말합니다. 자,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믿으시고 감사해서 드리는 서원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감사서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 은혜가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러한 이런 일을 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서원이라 합니다. 사무엘상 1장에 보면은 한나가 기도하다가 인간을 향해서 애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제게 아들을 허락해 주신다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위로해 드리기 위하여 그 아들을 나실인으로 바치겠습니다. 서원을 했습니다.
돌아보면은 지금 하나님의 마음을 어루만진다고 하는 그 사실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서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위기서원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감사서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멋지게 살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마땅히 내가 누릴 수 있는 시간과 물질 일부분을 포기하겠습니다. 내어놓겠습니다. 내 삶을 주께 드려 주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은혜가 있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은혜에 대한 감사의 결단이 조건부 약속으로 변질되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상황이 다급하고 해결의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에 우리는 흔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 살려주신다면 제가 이 아들을 목회자로 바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어려운 때에 사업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업에 성공을 허락해 주신다면 제가 11조가 아니라 10의 2조를 하나님께 평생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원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보장된다라며 서원을 하나님과 흥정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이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잘못된 서원보다는 보편적 기도 응답이 훨씬 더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보편적 기도 응답은 크게 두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에서 말씀하시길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 응답받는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보편적 기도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한일서 5장 14절에 보니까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원하지 않아도 하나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기도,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서원이라고 하는 잘못된 서원의식을 가지고 서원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그것은 잘못됐다는 거예요. 자, 본문을 읽으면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입다가 왜 이런 서원을 했을까요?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보면 몇 가지 추론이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는 입다의 신앙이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서 오염되었다가 보는 그런 입장이 하나 있습니다.
요단강 서편은 가나안 땅으로 이 가나안 땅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요단강 동쪽은 모압과 암몬과 에돔이 살던 그 지역으로 몰렉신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 몰렉신의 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자기 신을 가장 받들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아들을 제물 삼아서 번제로 바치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아들을 바쳐야만이 가장 신을 잘 섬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입다가 아람과 시리아 인접 지역인 돕 땅에 살면서 몰렉 신앙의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위급한 상황에 왔을 때에 몰렉 신앙의 그 영향을 받아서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우상을 숨기는 풍습이 섞여 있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이 시대는 오직 예수님 신앙이 아닌 종교다원주의가 교회 곳곳에 들어와 있습니다. 모든 종교의 영은 성령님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야 그 사람은 통넓은 신앙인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으로만 구원받는다 그러면은 차별금지법에 의해서 고소당하는 시대가 곧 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시대의 현 상황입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는 물질을 흥정하듯이 하나님과 흥정하는 것으로 보는 입장이 있습니다. 실제 입다는 이스라엘 장관으로 청빙받는 과정에서 길르앗 장로들에게 멋진 타협을 끌어내잖아요. 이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라도 계속해서 민족의 지도자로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것을 타협을 통해서 끌어내었습니다. 또 암몬 왕이 길르앗이 자기들 땅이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역사적 근거를 들어서 우리 조상이 출애굽을 하고 40년 광야 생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 땅에 300년을 살았는데 어떻게 하여 당신들 땅이냐? 신앙적 근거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기 때문에 이 땅 가지고 왈가왈부하지 말라. 아주 능숙하게 변론하는 것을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처럼 정치적 타협에 능숙한 입다가 확실한 승리를 약속받고 싶어서 하나님과 흥정하는 도박을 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딸을 바친다고 하는 입다의 서원이 이방 신앙에 오염되어서 이런 서원을 했는지 아니면 물건 흥정하듯이 하나님과 흥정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분명한 서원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자, 우리 사람이 어릴 때는 일방적입니다. 자, 애들이 자라날 때에 부모들이 무슨 조건을 따집니까? 일방적으로 사랑해주고 부모가 일방적으로 모든 것을 들어줍니다. 약속을 지키건 안 지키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장하여서 결혼 적령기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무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조건적으로 변하게 되지요. 약속관계가 성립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이 어릴 때는 그저 주는 대로 받고 주는 대로 은혜 받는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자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무언가 드리고 싶어 합니다. 그 은혜에 응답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어루만져 드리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마음, 애달바하는 그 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베푸고 계시는데 그 사랑에 응답하지 못한 인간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마음에 깊은 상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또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로받고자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로 하여금 위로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나 주일 성수하는 사람입니다. 1년 54주 한 번도 주일을 빼먹지 않았습니다. 11조 한 번도 떼먹지 않았습니다. 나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기본적인 관계로가 아니라 그 이상의 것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좀 기쁘게 해드릴까? 내가 어떻게 좀 하나님의 친구가 되어드릴까? 주님, 혹 하실 말씀 없으세요? 주님 답답해하는 그 마음 제가 있잖아요. 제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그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만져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적 서원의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서원의 의미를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위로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입다는 서원을 이행했습니다. 39절 말씀입니다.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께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그의 염원대로 입다가 승리했습니다. 32절입니다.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그가 암몬 자손을 무찌르고 개선하는데 그의 앞에 무남 동녀 딸이 소고치며 춤추며 그를 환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본 입다가 가슴을 치며 울부짖어 말하기를, 35절입니다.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그랬더니만 36절에 딸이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하나님을 향하여 약속을 하셨다면, 서원하셨다면 그 서원을 이루어드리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딸의 모습은 우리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우리 예수님께서는 고통 가운데 기도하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하기까지 그는 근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이 잔을 하실 수만 있다면 옮겨 주옵소서. 하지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지금 이 딸의 모습 속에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착한 딸을 죽여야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창세기 22장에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기 위해서 갑니다. 그런데 번제로 바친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 양은 없는 거예요. 불과 장작은 있지만 양이 없는 그 모습을 보고 이삭이 아버지께 묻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드릴 번제물이 어디 있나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을 것이야. 그 대답을 하는 아브라함의 마음이 찢어지지 않겠습니까? 지금 아브라함의 마음과 입다의 마음이 똑같습니다. 아브라함과 입다는 십자가 위에 달려 모든 고통 속에 죽어가는 아들을 지켜보시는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물로 바쳐지는 이삭과 입다의 딸은 우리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아버지를 세워주는 일을 합니다. 입다의 딸이 아버지의 서원을 내게 이루어 주옵소서, 이행하십시오. 이삭도 100세가 넘는 아버지가 자기를 묶고 번제물로 드리려 할 때에 아버지를 힘으로 넘어뜨리고 분명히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었습니다만은 이삭은 무언의 말을 하듯 합니다. 아버지가 하나님과 약속하셨다면 그 약속을 이행하십시오 하며 마치 우리 예수님처럼 조용하게 죽음을 맞는 겁니다. 이런 자녀였기 때문에 입다의 딸이 죽은 날이 되면은 국가적인 애도일로 기억을 했습니다. 39절의 하반절에서 40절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성급한 아버지의 서원을 비난하고 질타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의 비운을 끌어안고 죽어간 한 처녀의 아름다운 믿음을 기리는 슬픈 축제일로 지켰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까? 아니면은 지키지 않아도 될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민수기 30장 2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23장 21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전도서 5장 4절에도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서원은 반드시 지켜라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조선인의 편견이 극에 달한 일제치하 때 한 젊은이가 당시로서는 입학하기 불가능하게 보였던 의과대학 입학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과대학에 저를 보내주신다면 한평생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하여 이 한 몸을 바치겠습니다. 서원을 했습니다. 기도 서원한 대로 그가 입학을 하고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 이후에 가장 뛰어난 수술 실력을 소유한 백인재 박사 밑에서 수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서원한 대로 가난하고 불쌍하고 병든 이웃을 위하여 무료 진료소인 복음병원을 개원을 했고 영세민 의료구호 사업에 전생애를 바쳤습니다. 그가 바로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자신을 위하여서는 집 한 채 가지지 아니하였고 평생 불우한 이웃을 위하여 헌신했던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장기려 장로님입니다. 자, 이 장로님은 그랬다 그럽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수술을 감당할 때에 환자를 앞에 눕혀놓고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수술은 제가 합니다마는 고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고쳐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수술을 집도를 하는데 참 신기한 것은 이분에게 수술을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나 다른 병원에서 똑같은 수술을 받는 사람들보다도 회복 속도가 배나 빨라졌다고 하는 그런 간증이 있습니다. 서원을 온전히 이룰 때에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습니까? 힘써 지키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서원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서원을 해놓고 지킬 수 없는 형편이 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내가 믿음이 뜨거워서 정말 내 마음을 다해 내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는데 돌아서서 보니까 지킬 수 없는 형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업이 잘 되어서 정말 믿음으로 100만 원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아니면 1000만 원을 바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1억을 바치겠습니다. 하나님께 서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경기가 힘들어서 끼니 걱정을 하게 생겼습니다. 도저히 서원한 것을 갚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레위기 27장 8절에 보면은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레위기 원리에 따르자면은 목사를 찾아가서 상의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러이러한 서원을 했는데 갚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제게 와서 그렇게 상담을 한다면은 저는 그렇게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이미 받으셨을 겁니다. 함께 우리가 기도하고 지금 형편에서 할 수 있는 대로 제가 제시할 거예요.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귀한 자식 아들을 낳았습니다. 너무너무 귀한 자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이 자식을 하나님을 위하여 선교사로 바치겠습니다. 서원을 해버렸습니다. 아버지가 그 갓난 아기를 두고 서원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이 아이가 성장하면서 아버지의 원대로 잘 따라가면 좋겠는데 이 아이가 자라면서 죽어도 선교사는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미 서원은 해버렸고 제게 만약에 와서 상담을 한다면 저는 그렇게 할 거예요. 선교사라고 하는 것은 가는 선교사가 있고 보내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보내는 선교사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곳에서 내가 열심히 땀을 흘려 돈을 벌어서 선교비를 뒤에서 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이 땅에서 열심히 돈을 벌어서 선교사를 위하여 선교비를 헌신하는 보내는 선교사가 되라고 저는 그렇게 상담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주셔서 우리 마음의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이런 대안 또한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이외에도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서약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사들은 연초에 다 우리가 서약하고 우리가 교사 직분을 받습니다. 찬양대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카리스 오케스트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사 직분, 모든 직분들은 연초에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손들고 서약하고 그 직분을 감당하겠노라 약속하고 받았습니다. 욱하는 심정으로 직분 감당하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기분 좋으면 내가 이행을 하고 기분 나쁘면 팽개치는 것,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인류구원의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서 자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죽이시면서까지 그 약속을 이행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약속 앞에 신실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약속 앞에 신실하라. 서원을 온전히 이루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서원을 할 땐 바른 신앙 안에서 하는 서원인가 잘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시고, 그리고 서원했으면은 입다처럼 내 살을 찢는 각오로 서원을 지켜나가십시오. 그래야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보고 내 답답한 마음이 너를 통하여 위로가 되었구나. 우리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우리 남부교회 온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생명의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원자로 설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실 만한 모습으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셨듯이 저희들도 믿음 안에서 서원을 목숨처럼 지켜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위로하는 남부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